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챌린저 한 분, 그랜드마스터 여섯 분, 마스터 한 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이번 판은 일반 은하입니다. 뭐 먹지? 연운 먹을까요? 연운? 연운 느낌 있다. 자, 트페 올려줍니다. 자, 장갑, not bad. 뽀삐 두 마리 일단 사고,
난 할 수 있어요.
일단 돈 뜨는지 안 뜨는지 좀 볼게요. 아마 트페를 계속 쓸 것 같긴 한데 더 보겠습니다. 블리츠? 오케이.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자르반 사자. 페어니까.
다음엔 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
아, 캐틀 살걸. 레오나 일단 선봉대 사주시고, 여기서도 볼게요. 한번 뭐 뜨나? 아, 캐틀 살걸 진짜. 자르반 싫어하는데 원래. 이거 나중에 이거 팔 수도 있어요. 진짜로. 팔고 따다다다 살 수도 있습니다. 아빠? 음... 오케이, 요렇게. 요거 약간 느낌이 뽀삐 덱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뽀삐 같은 거 많이 빠졌나 볼게요. 어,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 이거 느낌 있다. 가자. 자, 뽀삐 덱이 뭐냐면 트페를 딜러로 사용하는 그 덱입니다. 레뽀조트 덱. 요거 이거 만들어 줄게요. 오케이, 이 정도면 많이 잡았어. 일 코짜리만 사볼까요? 어, 갑자기 안 뜨네? 이러면은 믿고 갈게요, 그냥. 자, 이 덱은 어떤 게 필요하냐면 뽀삐 삼성, 조이 삼성, 트페 삼성이 필요해요. 레오나 삼성은 선택이긴 한데 초반에 어 진짜 잘 뜨네 하면 레오나 삼성 보시고, 그게 아니라면 애매하다면 레오나는 이성까지만 보시고 나중에 오공이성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원리냐면 뽀삐가 탱템으로 버틴 다음에 트페가 딜템으로 마무리해주는 그런 그림을 어 약간 보여줄 수 있어요. 오케이, 지금 저도 됩니다. 템을 먹으면 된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 뽀삐랑 레오나나 조이나 트페 요런게 떠줘야 되는데 약간 <laughs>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한번 상대방 볼게요. 뽀삐 한 마리, 트페 이거는 뭐 빌드업 과정이고, 트페 조이 뭐야, 뭐 트페 여기도 뭐 없고, 여기도 뭐 없고, 여기도 뭐 없고, 여기도 뭐 없고 뜰만 하거든요. 요거는 어차피 사팔리롤 때 잘 뜹니다. 이 사람들이 뭐 뽀삐 이성으로 빌드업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요건 잘 뜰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나중에 강해집니다. 저도 돼요. 자, 여기선 갑바나 음전자나 장갑? 갑바부터 먹을까요? 그냥 당장 만들 수 있는 아이템부터 차근차근 만들면서 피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건 근데 진짜 잘 뜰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아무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 등 안 쓰죠. 레뽀조트, 레뽀조트, 뽀삐 일성이죠. 상관없어. 레오나 중요하지 않아요. 레뽀조트, 약간 조이 하나, 트페 하나, 상관없죠. 레뽀조트, 트페 하나, 레뽀조트, 뽀삐 하나, 상관없죠. 트페 상관없어요. 뽀삐 요런거 별로 없어요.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뜨는 게 맞아요. 오케이, 이거 이길 수도 있죠. 덤불조끼 딜 나이스. 좋아. 일 코짜리 살게요. 왜냐면 지금 오렙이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보다 제가 일 코짜리가 더 잘 뜨잖아요. 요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 코짜리를 사놓고 reroll을 보면 어, 제가 원하는 걸 잘 찾을 수가 있어요. 얘는 무조건 안 나오니까, 그죠? 일단 얘 확률을 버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요것도 이겼죠? 이 사람 오 렙이에요 심지어. 근데 저는 이 렙인데 이 덤불조끼가 초반에 그만큼 좋, 좋습니다. 일 코짜리 사두고 잘 안 떠주네. 자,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해요. 예, reroll deck이 얼마나 있나? 아, 이분. 어, 이분 트페랑 조이 그 캐틀 덱인데? 이러면은 같이 돌릴게요. 먼저 뺏기면 안 되거든요. 여기도 트페 찾아야 되고, 이러면 그냥 다 같이 돌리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분들이 나랑 아무것도 안 겹친다. 어, 아무것도 안 겹친다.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그 사람들 돌리고 나서 돌리는데 지금은 다 겹치죠. 그래가지고 같이 돌리는 게 맞습니다. 자, 템 음전자나 장갑. 어? 음전자 하나만 더. 얘한테 템을 덤불조끼 용발을 만들어주는 것도 목표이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주면 잘 안 죽습니다. 어, 팔고 나와라. 오, 대검도 좋아. 이거 그 보석 건틀릿이랑 인피 만들어줄 거예요. 자, 돌립니다. 필요한 것만 살게요. 어차피 겹치니까. 아리도 하나 사주세요. 아리 두 개 사볼까? 잘 뜨죠? 레오나? 레오나 이성까지만. 뽀삐 삼성 됐고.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네. 자, 일단 어느 정도 됐지? 조이는 거의 안 나오다시피 했고, 레오나 이거 팔 거고. 한 번 더 돌릴 수 있죠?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
자, 이거 뽀삐 삼성이라서 잘 버텨주는데 이거 용발도 주, 아예 음전자 주자. 이거 용발도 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무한의 대검 만들어서 트페 줄 거고요. 이거 이기겠죠? 웬만하면 이겨요. 자, 이거 덤불조끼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 이, 일, 삼성 차이가 있어요. 일성은 백, 이성 백사십, 삼성 이백 피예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삼성 찍을 애한테 주는 게 좋겠죠?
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
뭐야, 이거 이렇게 잘 나와. 그리고 아리는 왜 사냐? 바로 지금 넣으려고. 오렙 때 아리를 넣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사주시는 게 좋고, 원래는 하나만 사는데 잘 나와서 그냥 이성 붙이고 끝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상대방들. 트페? 여기 모으고 있죠? 어, 여기는 트페 이제 안 모으는 게 맞고, 여기랑 좀 겹치는데 이제 이 사람만이랑 겹치면은 삼성은 무조건 웬만하면 뽑습니다. 한 명 겹치면은. 근데 두 명 겹쳐도 뽑을 수 있어요. 일 코 개수가 이십구 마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옵니다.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 해도. 자, 나머지들도 트페를 좀 가지고 있으면 잘 안 나오겠지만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용발을 주게 되면 마법딜도 잘 버티는데 아직 용발이 없죠. 그래도 지금은 잘 버텨주고 있는 수준이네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다음엔 당신
자, 이렇게 일 코짜리 사둘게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사람들 보세요. 육 렙, 육 렙, 육 렙, 오 렙, 오 렙, 육 렙, 오 렙. 육 렙이 많죠. 그러면은 제가 오 렙이기 때문에 육 렙인 사람들에 비해 일 코짜리 사십 퍼센트 확률로 제가 잘 뜨고, 뜨고요. 얘네들을 사두면은 얘네들은 아예 일 코짜리로 판, 판정이 안 돼서 얘네들은 안 나오죠. 제가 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네 빼고 나오니까 제가 원하는 게 나올 확률이 조금이라도 늘어나겠죠. 지금도 보시면 뽀삐만 삼성 찍었는데도 되게 강력합니다. 자, 이거 자르반도 사볼게요. 돈 남으니까. 자, 여기서 용발 먼저냐 아니면은 장갑, 이 둘 중에 하나를 먹을 건데 남는 거 먹을게요. 남는 거. 웬만하면 뽀삐가 삼성이니까 지금은 요거부터 챙겨주고 싶긴 해요. 이렇게 뺏겼으면 장갑이죠. 전 장갑이야. 장갑. 오케이, 장갑은 먹었네요. 자, 루시안 팔, 아, 팔지 말고 이거 만들고 팔아주시고 트페한테 줍니다. 이게 진짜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세요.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일단 그 전에 럭스는 사두고 갈게요. 이렇게 마법사는 하나 정도는 사두고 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제 육 레벨 찍기 전에 이제 얘네 찾고 갈 건데 육 레벨을 찍으시면 이제 마법사 하나를 넣어야 돼요. 근데 마법사를 그때 못 찾으시면은 넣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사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딜을 약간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트페 딜을.
이게 어떤 원리냐면 일단 뽀삐가 계속 버텨줍니다. 예. 트페가 궁을 쓰겠죠. 근데 이게 무조건 거의 치명타예요. 치명타, 치명타. 보이시죠? 요렇게 센데 나중에 삼성이 되면 훨씬 더 세지고 거의 천 딜이 넘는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아 근데 얘한테 치명타가 들어갔으면 이겼겠네요. 아까 얘한테만 치명타가 안 들어갔죠.
시간대는
자, 사줄 거 없고 지금은 이자를 못 받으니까 이거 파는 게 맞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기면 일 코짜리 또 하나 사겠죠. 요런거. 자, 여기선 이겼으니까 일 코짜리 사서 확률 늘려줍니다. 자, 조이 떴네요. 자, 여기서 돈이 떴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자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여기 리롤덱이랑 겹치잖아요. 조이랑 트페가. 그래가지고 이 사람도 아마 여기 라운드 지나고 돌릴 거거든요. 저도 여기 라운드 지나고 다 돌려서 트페 삼성, 조이 삼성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찾으셨다면 바로 레벨업 누르시고 럭스 넣으시면 돼요. 돈 나왔다. 오케이, 가자. 자, 찾습니다. 자, 뜰 거야. 뜰 거야. 기도하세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왜 안 뜨죠? 어, 이렇게 안 뜨는 애가 아닌데? 어? 뭐야? 말이 안 되는데요? 이렇게 바꿔줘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와, 말 안 된다, 이거. 이 사람 다 찾았나, 설마? 와, 이 사람만 줬네요? <laughs> 너무한데? 이건 진짜 너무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기면 다 팔 거고. 이건 표준 줄게요. 이온? 아니, 용발을 먼저 줘야겠다. 용발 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용발. 용발도 중요해서 용발 주고 남는 템을, 지팡이 템을 뽀삐한테 줄 생각 할게요. 어차피 이길 것 같으니까. 이겼으니까 요거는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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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면 이자 바지죠? 이게 원래 트페를 지금 찾았어야 됐는데 이 사람도 트페 사고 있나 설마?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트페. 여기만 삼성이고 뭐 나머지 없는데? 근데 요거 트페 삼성 중요하거든요? 계속 찾아주는 게 중요해요. 이거 아리는 삼성 안 보겠습니다. 일 코만 계속 사면서 트페 빨리 뽑자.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아, 요건 용발이었으면 이겼다. 요건 용발을 먹어올게요. 음전자. 아, 트페 떴다. 그래도 이거 트페만 찾으면 넘어갈게요. 조이까지 찾는 거는 솔직히 무리 같고, 조이가 도중에 이거 찾는 도중에 잘 나오면은 같이 보겠지만 안 뜨면 안 볼게요. reroll 한번 해볼까요 이거? 나이스. 지금 레벨업 하자 그럼. 요렇게 이렇게 트페 삼성, 뽀삐 삼성, 원래 조이 삼성까지 찍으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조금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찍으시면 바로 레벨업 하시고 육 렙 되시면 사마법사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덱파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 자, 일단 뽀삐랑 오공이 맞아줍니다. 일단 조이랑 계속 이렇게 씨씨기 들어가죠. 트페가 카드 날리면은 어? 너무 못 싸운다. 근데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건 이제 안 보겠습니다. 이제 안 보고 요렇게만 하자. 요거는 솔라리 할게요. 왜냐면 지금 이제 마법사 애들을 얘네들을 앞으로 빼면은 쫙 뒤에 일자로 깔 건데, 그러면 솔라리 있으면은 뭐 잠입자한테 어느 정도 이렇게 보호해주고 뭐 뒤에 나, 뚫리는 뭐 마법들 같은 것도 약간 보호해주겠죠. 자, 애니는 지금 팔 거고요. 어, 아리가 고정딜이니까 아리를 주죠. 오케이? 아리 주고. 자, 여기서는 살 거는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안 봐줬으면 신드라 팔았을 것 같아요. 신드라는 마지막에 들어갈 조합이 아니고, 자, 보시면은 이제 육마법사까지 갈 건데 벨코즈, 제라스가 목표예요. 그러니까 신드라는 안 나오겠죠. 근데 신드라는 제라스 나오기 전까지 쓸 거기 때문에 나중에 쓸 거지만 지금 당장은 필요 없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못 봤으면 팔았습니다. 나이스. 이건 끌려서 오히려 좋았는데? 자, 여기서 살 거는 없고요. 자, 그리고 지금 육 레벨이잖아요. 칠 레벨에는 넣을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넣을 게 있나요? 시너지가? 없죠? 그나마 마법사 한 마리 뭐 이렇게 넣는 수준인데, 그러면 딜 그 덱 파워 차이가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팔 레벨을 그냥 육 레벨에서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가지고 한 그 칠 렙에서 팔 렙 가는 돈이 오십 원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금 기억나는 게. 그래가지고 팔십, 팔십 원 정도 생기면 바로 레벨업 하시고 마법사 두 마리 넣으시면 돼요. 약간 그렇게 합니다, 저는. 자, 지금 보시면 뽀삐가 안 죽죠? 뽀삐가 안 죽습니다. 오히려 때리면 아파해. 이겼죠, 이건? 그리고 이 쉴드, 뽀삐 쉴드 보이시죠? 이게 시간초 지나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유지가 돼요. 쌓이면 쌓일수록. 예. 그래서 딜이 약한 사람들 상대로 할 때는 계속 쌓이겠죠, 이게. 자, 살 거 없고요. 여기서 돈 안 나오면 신드라 팔게요. 최대한 팔 렙 갈 돈을 빠르게 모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육 렙에서. 자, 여기서 음전자 나오면 좋아요. 음전자. 음전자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린 건데, 아, 안 떴네.
자, 이러면 럭스 일단 이성 찍어주시고 얘 템을 줘야 되잖아요. 뭐가 제일 좋겠어요? 수은? 어, 수은도 괜찮은데? 수은, 수은. 이온도 괜찮긴 한데 잠깐 서풍 좀 볼게요. 맞나? 하나. 하나인데? 이온 주자 하나면? 오케이, 이온 주고 덧발톱을 약간 뒷라인한테 줄 건데, 어... 일단 얘 주죠. 어, 일단 얘 줘. 자, 이런 덱들이랑 싸울 때는 트페가 카드만 얘한테만 던지면 얘 그냥 바로 죽어요. 근데 트페가 카드를 잘 날려야겠죠, 그만큼. 자, 살 거 없고, 이제부터 지금 피관리 나쁘지 않게 됐잖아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돈 오십 원 킵하면서 레벨업만 누르세요. 그리고 마법사 나오는 건 하나씩 사주세요. 뭐 애니나 뭐 신드라, 벨코즈 그런 거. 아직 칠 렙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제라스는 제외시키고, 그런 다음에 이제 팔 레벨이 되는 레벨업 할 돈이 있다 그러면은 바로 팔 레벨 찍으시고 육마법사 넣으시면 돼요. 이제 뽀삐를 앞으로 좀 빼보겠습니다. 자, 진짜 세죠? 트페가 카드만 잘 날리면은 그냥 다 죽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십 원 이자 챙기면서 레벨업만 눌러줍니다. 근데 여기서 마법사가 있었으면, 얘가 애니였으면 이렇게 샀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 제발 얘만 잡아줘. 까비 까비. 요거는 트페가 조금 일을 못했어요. 자, 여기서는 음... 별수호자, 별수호자도 괜찮긴 한데, 별수호자, 대천사. 일단 뽀삐템이 하나 남아있죠. 뽀삐템 줄 거는 솔직히 없고, 요거나 대천사나 별수호자? 별수호자 먹을게요. 별수호자. 자, 별수호자 먹어줍니다. 자, 파시고요. 레벨업 해주시고, 넣을 거 없죠. 그럴 때는 그냥 요런 거 하나, 네, 넣어주시면 됩니다. 씨씨기 하나 생기는 거죠. 자, reroll, 아, reroll이래. 레벨업 할게요. 어, reroll 왜? 이거, 어, 팔 렙 갈 돈 있네? 이러면은 이제 마법사 하나 찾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건 웬만하면 그 누구야, 해주고 싶거든요. 그 벨코즈. 근데 지금 없으니까 얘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없으니까. 없어요.
와우, 제라스 미쳤다. 자, 이거 마법사 하나 찾아볼게요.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 얘네만 나오지? 어, 안 나오네. 오십 원? 그냥 레벨업하고 찾자. 벨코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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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코즈. 어? 돈이 없어, 잠가. 아, 너무 억울하다. 세 개 떴는데 돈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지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벨코즈 살 거고요. 아, 별수호자 있어서 이거 힘들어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아, 고민이구만. 일단 얜 팔자. 삼성 못 봐. 일단 생각을 좀 할게요. 이거 어차피 돈 나오니까. 아, 별수호자 벨코즈 주고 싶은데. 벨코즈가 좋은 게 이 무조건 딜링을 잘해줘서 좋은 거고, 제라스를 하지 말. 아, 일단 사보자. 어. 자, reroll 할게요. 조이. 조이가 같이 잘 따네 갑자기. 요거는 공속 빠른 애가 누구지? 아리인데? 아리 주자. 나이스. 이겨요. 자, 그리고 원래 지금 피도 많았으면 그냥 레벨업하고 육별수를 각을 보는데 지금 피가 없죠. 돈도 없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여기 초밥에서 별수호자를 노리고 가는 거밖에 없고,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거 이제 해야 될 건 딱히 없네. 보니까 지금 이성작 잘 돼서 지금부터 돈 모으시면 돼요. 그냥 오공 같은 거 오공 찍자. 이건 럭스 요거 빼주고 싶긴 하거든요. 그리고 제라스를 여기 지금 쓰고 있네.
벨코즈, 아, 벨코즈 너무 많이 빠졌다. 이거 이러면 못 찾겠는데? 아, 근데 벨코즈가 더 좋긴 해요. 이거 쫙 긁어서. 이거 배치만 대충 신경 써보면 신경 쓸 것도 없어. 요거는 거의 운빨 덱이기, 덱이기 때문에 스펙 카드만 잘 날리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카이사도 원콤 납니다. 자, 자, 못 긁었죠? 자, 긁었죠? 원콤 원콤. 자, 긁었죠? 어, 덧발톱만 깨주면 돼 이제. 누군가가. 아, 얘가 깼네. 원콤 원콤 잘 긁었죠? 요렇게 잘 긁기만 하면 돼요. 긁기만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자, 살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오공 지금 사야 되죠? 돌려볼게요. 어차피 이거 구렘 못 보니까. 아, 안 나오네. 그리고 지금 서풍 같은 게 없어가지고 뭐 배치 피할 것도 없고 그대로 놔주시면 됩니다. 이거 원콤 나나? 원콤 나겠다 이거. 아, 신비? 아, 안 날 것 같은데? 살짝 애매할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이대로 둡니다. 이대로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트페는 웬만하면 구석이 좋아요. 근데 구석인데 약간 완전 끝은 애매하잖아요. 지금 불츠 같은 거 있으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약간 애매한 구석. 제발. 아, 정신 차려 제발. 궁 한 번, 한 번만. 그렇지. 아, 씨. 으아, 살았어. 아, 별수호자 없어. 템 남는 거 없어. 이러면 뭐다? 서풍이다. 뺏기면 근데 서풍으로 워모그가 낫다. 그러면 이거 팔고 리롤 해볼게요.
곳이 어디죠?
어, 아무것도 안 뜨네. 이거 넣고. 아, 이제 여기랑 싸우거든요, 웬만하면. 근데 여기는 이기기가 쉬워. 어, 여기는 쉬워. 아, 어, 나이스. 아, 일단 트페 안 피한 이유는 저거 어차피 그거 걸렸어요. 거기 자리 피지 있어서. 어, 잘 긁었죠? 요러면 이겨. 요러면 이겨. 자, 보셨죠? 방금처럼 긁기만 하면 이깁니다. 자, 일 대일. 일 대일은 배치가 다죠. 오공만 떠봐 친구야. 아, 안 뜨네. 자, 이건 일단 럭스 속박 맞으면 안 돼서 왼쪽으로 가는 게 좋고요. 어... 제라스. 얘 수은이라 좀 애매하긴 하다. 어, 수은이라서. 이런 구석으로 가도 되겠다 그냥.
오케이. 아, 가자. 제발 한 번 스킬만 잘 쓰자. 날, 아, 잘못 날렸어. 날려. 그렇지. 아, 안 죽네 어차피. 자, 일단 이런 덱인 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덱도 있다, 뭐 이런 거죠. 자, 일단 뽀삐가 최대한 버티면서 트페가 원콤 타다다닥 해주는 덱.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